안녕하세요. 오늘은 카카오 선물하기에서 흔하지 않고 센스 있는 선물 리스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카카오 선물하기를 사용하실 것 같은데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들은 제가 사용하면서 정말 좋았던 제품들과 받았을 때 기분이 되게 좋았던 그런 제품들을 가져왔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렇게 세 가지 향이 있는 핸드크림입니다. 슬밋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한국 여성으로부터 영감을 받아서 만든 브랜드라고 합니다. 거침새 없이 길고 곧은 모양새를 의미하는 슬밋하다에서 따온 말이라고 하는데 섬세하고 강인한 여성의 아우라를 뷰티로 표현해낸 것 같습니다. 일단 사이즈가 파우치에 그냥 쏙 들어가는 크기거든요. 제 손바닥만 해요, 손바닥. 딱 요만한 크기라서 들고 다니기 되게 간편해서 정말 휴대성이 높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무리감이 끈적함이 없어요. 핸드크림 사용하실 때 마무리감이 미끌거리거나 끈적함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요 슬밋 핸드크림은 그런 끈적함 없이 되게 보습감을 가지고 있는 깔끔한 마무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핸드크림이 퍼퓸 핸드크림이라서 향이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 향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보여드릴 향은 솔 소울 서울 향입니다.
요 향이 슬밋의 시그니처 향이라고 하는데 되게 호불호 없이 깔끔한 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남녀노소 좋아할 것 같은 그런 향이고, 아, 향 고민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진짜 기본적으로 모두 좋아할 것 같은 그런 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 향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다음은 소우드 향입니다.
이 향은 좀 자연의 향이라고 해야 되나? 좀 싱그러운 그런 향을 가지고 있고요. 청량한 향을 좀 좋아하신다면 요 향 추천드립니다. 제가 느꼈을 때는 진짜 그 숲속에 있을 것 같은? 숲속에서 꽃밭이 좀 있으면은 요런 향이 날 것 같아요. 진짜 청량하고 싱그러운 향입니다. 요런 향을 좋아하신다면 소우드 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향은 소울 던 향인데요.
제가 요 세 가지 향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 취향의 향이에요. 편안하면서 부드러운 향을 가지고 있고요. 살짝 달달한 향까지 느껴져가지고 제가 또 달달하고 우디한 향을 좋아하는데 이 제품이 달달하고 우디한 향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향이 제일 좋았어요. VT코스메틱 리들샷 백이라는 제품인데요. 제가 정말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되게 신기한 제품인데
시카 미세침 형태의 성분이 피부를 자극해서 피부 흡수기를 열어주고 스킨케어 유효 성분의 흡수를 개선한 제품이에요.
좀 센스 있는 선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처음에 사용할 때는 피부가 좀 따끔거리고 진짜 침을 맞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좀 당황을 했어요.
이게 뭐지? 이게 만든 건가? 싶었는데 안전 성분이 있기 때문에 믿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사용법은 저녁 스킨케어에 정말 깨끗하게 세안을 하고 맨 얼굴, 이 맨 얼굴에 그냥 발라주기만 하면 되는데 꾹꾹꾹꾹 눌러주듯이 발라주면 되게 좋아요. 이 제품이 다 흡수가 된 후에는 보습 기능이 있는 스킨케어를 레이어링 해주면 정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고요. 팩을 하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가지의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요거를 사용한 뒤에는 선 케어 제품을 필수적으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레티놀이랑 디바이스 관리 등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은
함께 사용을 하지 않는 걸 권장드립니다. 카카오 메이커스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이만 이천사백 원으로 구매 가능하시니까 카카오 메이커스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구매 시 정품 시카크림 오십 밀리리터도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품입니다. 엘지 프라엘 워시멜로 제품이에요. 이 상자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짠! 정말 자세하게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오늘의 주인공, 그리고 충전을 할 수 있는 선이 있는데 이렇게 거치도 같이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다 핑크핑크 해가지고 되게 예쁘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저자극 초음파 딥클렌징 제품입니다. 강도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총 사 단계로 나누어져 있는데
일 단계는 민감한 피부를 위한 저자극 케어 모드, 이 단계는 피부가 민감하거나 가벼운 세안을 원할 때 사용하는 모드, 삼 단계는 데일리 클렌징으로 풀 메이크업을 세정할 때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는 미세먼지가 심하거나 유분 분비가 많을 때 사용하시면 돼요.
클렌징 시간도 칠십 초, 백이십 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 실리콘 모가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피부에 자극이 없어요. 안심 실리콘 소재라서 빠르게 건조가 되거든요. 그래서 청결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 관리 정말 열심히 하시거나 이런 세안 같은 거 꼼꼼히 하시는 분들께 선물을 드리거나 내가 나에게 선물을 해도 되게 좋겠죠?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선크림이 되게 필수적인데 토코보 바이오 워터리 선크림입니다. 짠! 요거는 토코보 브랜드만의 아이덴티티를 감각적으로 담은 패키지로 카카오톡 선물하기 단독 기획 패키징입니다. 그리고 할인된 가격과 베스트 제품을 체험할 수 있는 샘플 키트까지 제공됩니다. 상자 안에 이 두 가지 제품이 들어있었고요. 열어보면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됩니다. 하나는 watery 선크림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체험할 수 있는 키트예요. 톤업 선크림 미니 버전과 watery 선크림 미니 버전 이렇게 두 가지가 더 들어있습니다. 제형이 진짜 묽거든요. 피부가 건성이다 보니까 이런 선크림 정말 좋아하거든요.
마무리감도 끈적함이 없고 진짜 빨리 건조가 돼요. 그리고 이렇게 촉촉함이 남아있어가지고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밀착력을 더 높여줄 수 있거든요. 바른 듯 안 바른 듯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비건 선크림이기 때문에 데일리로 바르기도 너무 좋고 화잘먹 선크림으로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 스틱도 있거든요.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돌려주고 넣을 때도 반대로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죠. 손대기 싫을 때 사용하면 되게 좋고 저는 이런 제품들은 바디에 사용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팔에 이렇게 막 사용하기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짠! 헤어 브러쉬 제품입니다. 탱글 엔젤 브랜드 제품이고요. 저는 요거를 선물을 받았거든요. 선물을 받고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지금 한 이 년 된 것 같은데 이 년 동안 꾸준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붙임머리를 했을 때 이 브러쉬를 정말 잘 사용을 했거든요. 붙임머리를 하면은 여기 위에가 팁이 있단 말이에요. 따여져 있어가지고 일반 빗을 못 사용해요. 근데 이 브러쉬는 이렇게 다 빗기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정말 잘 사용을 했고 최근에는 붙임머리를 하지 않았지만 얘가 손상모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브러쉬이기 때문에
요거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다른 각도의 커팅 보이시나요? 커팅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약간 요 오목하다 해야 되나? 요게 손상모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커팅 기술이라고 합니다. 색깔도 다양해가지고 저는 좀 고르는 재미가 있었고 선물을 받았을 때 기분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붙임머리 하는 친구들한테 이거 진짜 선물해주세요. 정말 잘 쓸걸요? 그리고 향수예요, 향수. 요거는 정말 유명한 향수라서 가져오기 조금 민망했지만 카카오 선물하기에 있으니까 가져와 봤습니다. 이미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검색해서 찾아보면은 정말 <laughs> 정보가 많거든요. 카카오 선물하기는 그 상대방이 고를 수 있잖아요. 정보가 많기 때문에 내가 굳이 이 향을 고민을 하지 않아도 <laughs> 선물해도 좋다. 그리고 선물 포장 서비스까지 있기 때문에 선물 탁 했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아요. 저도 받았을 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너무 예쁘게 오고 향도 너무 좋아가지고 아직까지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이런 향수 같은 제품들은 선물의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격이 착하지는 않지만 정말 언제든지 선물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품인데요. 요거는 정말 제가 사랑하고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체중계입니다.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가져와 봤어요. 이거는 어디서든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만큼 인기가 많은 체중계고 그냥 일반 체중계가 아니에요. 몸무게만 나오는 그런 체중계가 아니고 나의 체성분까지 나오는 체중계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정말 이거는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몸무게가 다이어트에 다가 아니거든요. 내 체지방률과 뭐 근육량 뭐, 뭐 등등등 정말 많아요. 제가 알기로는 열여섯 가지인가? 그렇게 되는 걸로 아는데 그런 거를 봐야지 정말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거든요. 휴대폰 어플과 연동이 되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게 그냥 휴대폰으로 계속 볼 수 있는 거예요. 평생 에이에스가 가능해서 고장 없이 그냥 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처럼 홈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추천드려요. 컬러가 되게 다양해가지고 이것도 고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총 일곱 가지 카카오톡 선물하기 제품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정말 선물을 받았을 때 이거는 괜찮다 싶은 제품들만 가져왔기 때문에 일곱 가지 제품들 모두 실패 없이 선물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